자, 오늘은 고든 램지 버거에서 핫치킨? <laughs> 네.
좋습니다, 고객님. 네, 1966 버거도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저희 고든 램지 셰프의 탄생 연도가 1996년이거든요.
오!
아, 66년이거든요.
네.
그거를 이름을 따서 만든 버거고요. 제일 밑에서부터 한우로 다 이루어져 있고 발사믹에 버물러져 있는 물냉이 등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드시기 편하게끔 저희 일회용 장갑 하나씩 놔드릴게요.
이게 바로 고든 램지의 시그니처 버거인 1966 버거예요. 무려 금액이 후달달. <laughs> 굉장히 품질이 좋은 등급이 높은 한우 소고기가 들어가 있는 육즙이 살아있는 1966 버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볼까? 우린 반 나눠 먹어. 생각보다 작다. 그치? <laughs> 나 되게 클 줄 알고서는.
아니, 아니, 난 충분해.
하나만 시켰는데 다음에는 꼭 두 개를 시켜야겠네요.
그 사이드도 있잖아, 우리 양파.
배고플 때 오면 1인 1 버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두 개 시켜 먹어야 돼. 자, 그러나 고기가 듬뿍 들어가 있기 때문에. 야, 이거 트러플 버섯도 들어가 있어.
맛있겠다.
근데 이거는 이렇게 통으로 입에 넣어서 먹을 순 없을 것 같고 썰어 먹어야 돼. 여기. 자, 드셔보시와요. 먹고 부족하면 더 시켜줄게.
음,
<laughs> 음 하는 맛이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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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감자튀김도 트러플 향이 진짜 완전
확 나네.
트러플을 아낌없이 쓴 것 같아요. 그냥 감자튀김, 일반적인 그런 감자튀김보다 훨씬 퀄리티 있는? 맛있네. 고든램지 버거를 먹고 부족하면 나가서 군것질 사갖고 가야겠어. 고든램지 버거 옆에 있는 디저트 가게들이 왠지 되게 장사가 잘 될 것 같다. <laughs> 고기가 끝내주네. 스테이크 같아.
왠지 햄버거는 되게 대중적인 음식 같잖아.
음,
근데 이 버거는 일단 가격적인 면에서 특별한 날에 먹어주는 <laughs> 버거는 맞아. 돈이 많으면 뭐 데일리하게 먹을 수 있겠지. 근데 그 돈이 아깝지 않은 맛. 그게 중요한 거지. 그지? 자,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요거는 약간 뭐지? 고추장 아까 약간 살짝 매콤해. 그래서 버거가 좀 느끼할 때 먹어주면 좋은 사이드 메뉴야. 고추장 맛이 나요. 한국식 치킨 윙 타김 같은 느낌? 맛있지?
맛있네.
아, 나 장갑을 주셨는데 장갑을 안 꼈네? 일회용 장갑을 꼭 껴야겠다. 또 이렇게 손을 쪽쪽 빨아먹는 재미가 있는 거지. 이렇게 또 일회용 장갑까지 센스 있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손에 묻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꼭 장갑을 달라고 하셔서 무장을 한 다음에 <laughs> 먹어야겠어. 그지?
음,
이제 돌싱글즈 6의 마지막 방송이 내일로 다가왔습니다. 오늘은 그걸 기념하는 의미로 저희 딸과 함께 고든램지에서 값비싼 스테이크 값보다 비싼 버거라고만 해야 되나? 그지? <laughs>
맞네.
일단 맛있으면 됐지. 와, 고기 봐, 고기. 스테이크. 어때요? 맛있어요? Good. 배고프면 군것질을 사갖고 가자.
맞아.
부족하면.
아니야.
아, 윙이 5조각이니까 너에게 한 조각을 더 양보할게. 네가 3개 먹어.
그래.
돌싱글즈 6 촬영을 할 당시에는 여름이었는데 오늘 진짜 눈이 많이 왔어요. 햄버거 드시면서 깜짝 놀랐어. 오늘 폭설 왔어. 어느새 마지막 방송 끝나는 날이 겨울이 됐네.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. 시원섭섭합니다. 물티슈가 필요할 것 같다. 일단 어쨌든 먹기 시작했으니까 먹는데 집중해서 맛있게 먹고 가도록 할게요. 안녕.